안녕하세요. 로또고정수 조합원입니다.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 1136회차 19번이랑 21번 패턴을 연구를 했는데요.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19번이랑 21번 패턴을 보면 18회 회기 기준으로 보면 19번이랑 21번이잖아요. 1030회차 보시면 24번, 29번이잖아요. 24나 29. 1046회차 보시면 25번 나왔고 29번 나왔습니다. 이유수 24번, 25, 29번 나왔고요. 992회차 보시면 44번, 45번이잖아요. 44, 45, 33. 여기서는 44, 33 나왔습니다. 1051회차 보시면 33, 35 이잖아요. 33이 나왔습니다. 이번 회차 1120회차 보시면 38, 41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19번, 17, 19번이랑 21번 패턴을 보면요. 5회차 기준으로 보면 1132회차 보시면 19번이잖아요. 플러스 20 플러스 1을 하면 20번, 마이너스 1을 하면 18번. 5회차 기준입니다. 1063회차 보시면 22번, 23번. 1004회차 보시면 30번, 30번, 30번에 이유수 31번. 1042회차 보시면 15번이잖아요. 11번에 이유수 16번. 이해되시나요? 이해가 되실 거예요.
8회차 기준으로 보면 1039회차 보시면 6번, 7번, 1001회차 보시면 12번, 11번. 8회차 기준에서 플러스 1로 해서 당번이 나오는 것 같아요. 플러스 1이나 마이너스 1로 하시면 1060회차 보시면 24번, 8회차 기준입니다. 23번, 24, 23번. 그러면 이번 회차 1029회차 보시면 11번이잖아요. 11번에 이유수 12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